태생이 무거워서 날지 못하는 새. 이 뚱뚱해서 날지도 못하고 걸어다니는 골 때리는 앵무새 이름은 뉴질랜드 토종 앵무새인 카카포야. 앵무새인데 날지를 못해 왜? 태생이 뚱뚱해서 날기에는 너무 무겁대. 대신 다리 근육은 진짜 심마니 마냥 잘 발달해서 등산에 특화되어 있대. 골 때리지. 날개의 용도가 무엇이냐? 중심 잡기와 넘어졌을 때 쿠션 역할이래. 더 골 때리는 건 앵무새이지만 사람 말도 못 따라해. 일반 앵무새는 음역대가 사람 같아서 말도 곧 따라하지만 귀여운 카카포는 저음밖에 낼 수 없어서 불가능하다고 해. 근데 그 저음이 우퍼 스피커를 달아놓은 것처럼 땅이 울릴 정도래. 5km 밖에서도 들릴 정도니까. 그걸로 저음 북소리 같은 걸 내서 암컷에게 나 여기 있으니까 일로와 라고 어필한대. 또 겁없고 친근해서 공격력은 0이야. 사람도 좋아하고 주로 먹는 건 씨앗, 열매, 나무 껍질이래. 90년 이상 장수하는 새지만 이렇게 살다 보니 멸종위기 직전까지 갔었는데 지금은 뉴질랜드 카카포 전용 섬에서 잘 보호하고 개체수를 늘려가고 있대. 신기하고 희귀한 동식물들 많이 올릴 테니까 신비한 생물 아카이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